널 사랑해. 하지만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. 이런 내가 더 힘들고 고통스럽단 걸 알아줄래.
어머니의 일기장과 다를 것 없는 고백, 그따위 쓸데없는 감정들로 내 인생을 멈출 순 없어. 어머니 시신역 해신의 겉옷, 어머니 카드로 예약할 리우행 항공권까지.
여긴 왜?
너랑 마지막으로 와보고 싶었어. 다시 못 볼지도 모르잖아.
아, 이거 혹시 꿈은 아닐까? 내 눈으로 시신을 직접 봤으면서도 나 실감이 하나도 안 나네.
힘내.
힘내. 너 지금 힘내라고 했냐? 너 스스로한테 하는 말이지.
누구든
이렇게 하는 게 옳은 거야. 이게 최선인 거고.
혜진아, 너 뭔가 착각하고 있는 모양인데 옳다와 당연하다는 같은 뜻이 아니야. 지금 나한테 최선은 내 인생을 나한테 맡기는 거고, 넌 여기서 날 놓아주는 게.
그게 너한테 최선 같은데.